안녕하세요. 니뽕. 나뽕 안 껴줘.
아, 어, 안 보여.
아, 방송 불가능?
아니, 이거 가능해.
노딱 노딱.
제 옷 정보는 여기.
<laughs> 제 오빠는 여기. 안녕하세요.
엥, 이거 맞나? 완전 오랜만이다. 브이로그 찍기.
그래서 우리 테레서 찍은 거 처음이냐?
어, 근데 그때 안 올렸어.
안 올렸잖아, 너네.
아니, 차마 못 올리겠더라고. 내가 생각해보고. 아니, 막 예쁜 척하라고 한 게 아니야, 그거.
여기도 파스타 이런 거 있어.
퓨전 레스토랑. 야, 여기 이런 데 보여줘요. 어, 라면 주문해.
우와.
우와, 야, 이거 빨리 엄마 보여줘. 저희 오늘 이거 먹을 겁니다. 이런 거 소개시켜줘야 된다고.
저희 이거 먹을 거예요.
난 돈까츠라면 먹을래.
아, 돈코츠.
아, 찌찌뽕!
어, 먹을 줄 아네.
찌찌뽕. 야, 근데 구도 좀 잘 맞춰줄래? 이거 막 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? 제 옷 정보는 여기.
<laughs> 제 오빠는 여기. <laughs> 너무 웃기다.
근데 이래놓고, 이래놓고 편집 절대 안 해.
그러면 안녕.
다시 찍기. 저희 라면 먹으려 했는데 문 닫았어요. 어, 내 앞머리.
문 닫았어요.
속상 뭐 먹지?
식당 치킨.
저기 뭐 먹지?
여기는 일산 라페.
조용해. <laughs>
외돔이에요.
외도. <laughs>
조용히 하세요. 저는 여기 안 살아서 잘 모르는데요. 이 사람들이 소개시켜줄걸요? 오늘 멋 좀 부렸습니다. 근데 고데기가 다 풀려버렸어.
원래 이렇게 찍는 거 맞아? 브이로그?
아, 이렇게 찍어야겠다.
<laughs> 각도의 중요성이 없는데?
원래 이런 거야. 원래 이게 우리 컨셉이거든?
아, 맞아?
어, 막 찍기.
아, 맞지.
이게 우리 컨셉. 우와, 아시아. 어, 여기 너무 예쁘다.
우와, 이거 뭐야?
아시아.
하루집이야?
레스토랑트, 인디아의 레스토랑.
고청하기 좋아.
근데 완전 예쁜데? 야, 근데 이거 자꾸 입술에 인식된다? 저 사람은 우리 브이로그 안 나온다. 그냥 우리 둘만 나온 걸로.
근데 우리 어디 가요? 또 있어요?
우와.
다른 라면집이 또 있나 봐.
조용히 해. Shut the mouth. 저희는 항상 붙어 먹으면 이래요.
<laughs> 뭐라고?
어? 우리는 항상 붙어 먹으면 이런다고.
왜? 우리가 뭐 했는데?
우리 시끄럽잖아. <laughs> 바로 인정해.
시끄러워?
<laughs> 이놈 시.
아, 설마 없어지지 마.
새말 붙여? 다른 데 가야지 뭐 어쩌겠어.
니 뽕 맞고 가야지.
니 뽕, 내 뽕.
니 뽕. 나 뽕 안 껴줘.
아, 어, 안 보여.
아, 방송 불가능?
아니, 이거 가능해.
<laughs> 노딱 노딱 쓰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우리 그런 거 안 붙어. 구독자 삼십 명인데. 아, 이런 거 말해버리면 안 되는데.
야, 없어진 것 같아. 내가 알기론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?
우리 못 먹어.
그, 이승기가 하는 라면이지.
응?
승리가 하는 라면이지.
아, <laughs> 정적.
다들 왜 그러세요?
정적. 이제 좀 이따 켜야겠다. 좀 무겁다. 빨리 마무리 인사하세요.
안녕. 어떡해? 뭐 먹을 거야?
탁. 나 이제 말해. 아, 민망해.
결국 고기 먹으러 왔어.
<laughs> 민망. 오. 우리 되게 뽀샤시하게 나왔나? 여기 한번 보여줘야겠다. 뭐야? 그러게. 짜잔, 이렇게 나와요. 여기 이름 뭐냐? 이런 거 홍보해주면 안 돼. 뒷광 <laughs>
나가는 거 맞아? 어머나, 생고기입니다.
뒷광고, 뒷광고 의심받음. 어디다 놓지? 구도가 좀. 아, 그냥, 그냥 그.
먹는 모습만 보여줘. 아, 타임랩스 찍을까?
어어. 그럼 이만 바이.